조금 거칠어요. 거칠고 적당히 하면은 뭐 초기에는 성감을 깨우는 그런 호능이 있을 수가 있어요. 떨리죠? 네? 떨리지? 네. 그런데 많이 사용하면 진이 빠져요. 그러니까 진동도 이제 몸에 좋은 진동이 있고 오히려 몸의 그 파장을 오히려 방해하는 그런 파장이 있는 거죠. 그 전력을 사용하는 진동들은 적당히 하면은 적당히 조금 그렇게 한다거나 하면은 뭐 몸을 이완하거나 성감을 깨우는데 도움이 되기도 해요. 질 건조한 사람들이 쉽게 이제 이 물이 많아지죠. 은방울 시원하면 쉽게 효과 보는 부분이 액이 그 왕성해지는 분야입니다. 네. 요거는 뭐 넣자마자 뭐 일주일, 이주일, 한두 달 만에 쉽게 변화가 일어납니다.
성, 몸, 마음, 정신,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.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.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.